가겠습니다.
출발해보세요.
네. 신호를 기다리는 공손한 자세 어때요?
음, 새색시야?
서방님을 모시고 점심 먹으러 가요.
어, 지금 내가 모셔지는 게 맞나 모르겠네. 굉장히 긴장되는데? 안락하지가 않아, 전혀. 여기 봐, 가, 가면 안 된다?
택시 뒤에서?
가면 안 된다. 어.
아, 택시가 아니었구나.
응. 이 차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가? 정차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.
우리 뒤에 차는 저렇게 멀리 해서 가네.
가는 게 아니라 갖다 대고 있는 거지.
아, 이 차 뭐지? 설마 차 세워놓은 거 아니야?
이 차가 여기 정차는 아니겠지? 세워놓은 건가 봐.
아이씨.
아니, 저 앞으로 해서 가. 저 왼쪽에서 오는 차 조심하고.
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왼쪽으로 차선 바꿔. 이렇게 불, 갓길에 불법 주차해놓는 차가 있어가지고. 갓길도 아니지, 그냥 도로이지. 이러면 되게 짜증나.
음, 직진입니다.
네. 줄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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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! 줄여야지. 왜?
줄이고 있었는데?
아니, 점점 가까이 가잖아. 아니, 좀 미리 줄여야지. 그 바로 앞에 가서 브레이크 밟을 것도 아니고.
아니야, 아주 서서히 줄이고 있었어.
그 감이 뭔가 이상했어 지금. 주는 느낌이 전혀 안 나고 점점 앞차와 가까워지고 있어. 거리를 유지해, 거리를. 네 발로 속도 느낌과 생각으로 하지 말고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가.
예.
네 감이 아니라. 네가 아무리 속도를 줄이고 있는 느낌이 나도 앞차가 더 빨리 줄이면은 부딪힌단 말이야.
직진.
조심조심.
와.
이렇게 깜빡이 켜고 빨리 들어올 때는,
속도를 늦춰줘야 돼?
그러니까 아예 앞차로 붙어서 못 들어오게 막거나 아니면 줄여줘야 되는데 너는 줄여주는 게 낫겠지.
음, 계속 직진. 직진.
응, 빨리 가. 앞차랑 멀잖아.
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린이 보호구역?
음. 그냥 앞차 적당히 따라가면 돼.
멈춰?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, 어, 멈춰. 야, 야, 멈, 아니, 멈추려면 빨리 멈춰야지. <laughs> 무슨, 멈춰 하고 가고 있어. 여기, 차, 요 차선이 있잖아. 근데 주황색이 되면은, 그니까, 가거나 멈추거나 두 개밖에 없지.
응. 응.
그럼 결정을 빨리 하고, 멈출 거면은 이 횡단보도에 맞춰서 얼른 멈추고, 갈 거면 더 밟아서 빨리 가야 돼. 안 그러면 저 옆에서 차가 오다 너랑 부딪힐 거 아니야.
음.
그치?
음.
멘탈 털리고 있어?
음. 거기서 빨리 갔어도 되는 거였을까?
빨리 갔어도 됐지.
그래.
갈 거면 근데 빨리 가야 되는데 네가 어정쩡하게 약간 중간 속도로 그러고 있으니까.
이야.
가는 것도 아니고 멈추는 것도 아닌 속도로 가고 있었어.
야, 쉽지 않아요. 간다.
차선 중앙 잘 유지해. 차선 잘 봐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른쪽에 차 오고 있다. 음, 너는 우측으로 차선을 변경해야 되거든? 깜빡이 넣고 들어가. 음, 들어가. 빨리 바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너 때문에 뒷차 못 가니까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어, 속도 줄이고 우회전하기 전에 줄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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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.
여기서 우회전?
어. 저 천천히, 천천히 가.
여기서 우회전.
아니, 우회전 아니야.
잠시 후
여기서 우회전. 아.
직진, 직진, 직진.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중앙선 넘어가야 돼, 여기. 잘 봐. 이 차선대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선 상대적인 차의 위치를 보고 가야 돼. 여기서 우회전.
여기서 우회전?
차 댈 데 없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가보지 뭐. 여기 사람 내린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, 좁아, 좁아.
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뒤에서 차 온다. 뒤에서 차가 와요.
여기서 우회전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여기서 왼쪽이야. 왼쪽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아니야.
요거야, 요거.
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아닌가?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니었, 아니야.
어, 저기, 저기. 아닌가? 그러면 난 어디다 차야 되지?
아까 우회전 했어야 됐다고 했잖아.
그래? 이렇게 돌아갈까?
어, 돌아. 야, 자- 잘 봐. 지금 왼쪽에, 왼쪽을 아예 안 봐서 부딪힐 뻔하잖아. 집중해, 집중.
자, 여기 꺾을 때 오른쪽 안 부딪히게 잘해야 된다.
좀 나가서 꺾을게.
어, 여기서 꺾어. 너무 나가면 앞, 칸, 저 앞차에 카니발에 부딪혀.
어, 좁아. 뒤에서 차 오나?
음, 오고 있어. 우회전. 요, 요, 여기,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차 댈 데가 없다. 요? 그러면은
여기 주차해도 되나? 여기 하면 될 것 같긴 한데?
여기?
응.
무서워. 여기 어떻게 주차해?
뭘 어떻게 주차해? 그냥 주차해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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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, 후진해?
어, 앞에 차 온다. 아니, 주차를 빨리 들어가든지 해야지.
아, 아, 어떡해. 아, 아, 어떡해.
저 옆으로 붙어서 지나가, 그냥. 지나갈 공간이 안 나올 것 같은데?
아,
응, 안 나오니까 나간다. 그냥 주차 빨리 해버려. 아니,
어휴, 어떻게 지나간다는 거지, 이거?
내가 주차해? 내릴래?
응. 파킹.
집에 갈 때도 네가 운전할 거야?
아니,
왜?
그냥.
<laughs>